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개성 있는 나만의 그림체, 이건 모든 그림쟁이의 꿈일 거예요. 누가 봐도 이건 이 사람 그림이구나 하고 알아봐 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걸 사람들이 좋아해 주고요. 그럼 얼마나 기쁠까요? <laughs> 그러려면 그 그림만의 매력이 있어야겠죠. 바로 본론부터 말할게요. 어떤 멋진 그림을 그리고 싶다 가정했을 때 단순히 그림만 연마해야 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그 스타일이라는 게 껍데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발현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림 말고도 그 내면을 다듬는 것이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타일만 앞서는 게 아니라 정말 그런 표현과 어울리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게 제 생각인데요. 분위기 있는 사람이 되면 개성은 저절로 따라와요. 유명한 작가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본인만의 세계관, 분위기, 듣는 음악, 고약한 버릇들이 있죠. 그래서 그런 사람이 저도 <laughs> 되고 싶어서 고민해봤는데요. 제가 정리한 개성을 만드는 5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로 좋아하는 게 있다면 무조건 따라하세요. 모든 학문에서 따라하는 것이 연습의 기초예요. 좋아하는 대상을 따라 그려도 좋고 좋아하는 작가 그림을 모작해도 좋습니다. 그림을 보고 그리고 말고에 신경 쓰면서 자기를 검열하는 경향이 많이들 있는 것 같은데요. 습작은요, 표절이 아니고 말 그대로 연습작이에요. 좀 더 용기를 들여보자면 피카소는 심지어 예술은 도둑질이다 라고 말했어요. 이건 진짜예요. 제가 돈 진짜 많이 들여서 미대 가서 배운 게 결국 그거예요. 세상에 새로운 게 없구나. 남들 그림 따라한 습작 팔지도 않을 거면서 오만 저작권 걱정하고 따라 그리면 내 스타일을 잃어버린 거 아닐까 막 걱정만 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로 자신을 내버려 두지 마세요. 목적이 연습이라면 전혀 상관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저는 책에서 무명을 즐겨라 라는 문장을 읽은 적이 있는데요. 당시 저는 이 말이 엄청 기억에 남았고 위안이 됐어요. 내가 무명이라서 누릴 수 있는 자유로움이 있구나 했죠. 그러니까 따라해도 아무도 모를 때 열심히 좋은 것들 많이 답습하세요. 근데 따라하는 것도 진짜 잘 따라하셔야 돼요. 몇 가지 요령이 있는데요. 그걸 알려드리자면요. 두 번째, 따라한 것들의 출처를 알 수 없게 멋지게 조립하세요. 세상의 모든 것에는 출처가 있는데요. 하지만 그 출처가 한 곳이 아니라 아주 많은 곳에서 기인한다면 그 조합은 거치는 과정에서 고유의 것이 됩니다. 왜냐면 어디서 따왔는지 알 수가 없거든요. 새로워 보이는 거예요. 근데 한 곳에서만 따라하면 그냥 표절에서 그칩니다. 좀 더 쉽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플로리스트라는 직업이 있죠. 꽃을 보기 좋게 배열하는 일을 하는데요. 같은 꽃이어도 그분들이 꽃다발을 만들면 정말 더 예쁘게 연출할 수 있고 그것만으로도 꽃의 가치가 더 커지잖아요. 세상에 있는 모든 창작의 원리가 그와 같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뭐든 재료가 될 수 있고요. 그걸 어떻게 배치하는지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지구에 태어난 이상 그릴 것들이야 어차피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 그걸 다르게 조합해내세요. 그게 곧 새로운 일이고 개성이 되는 겁니다. 그림체로 예를 들자면요. 좋아하는 작가 여러 명의 좋아하는 포인트들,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오브제들, 그것들을 섞어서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런 조합은 세상에서 단 하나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 취향이 있는 사람이 되세요. 그러려면 좋은 재료를 고를 안목도 있어야겠죠. 취향을 키우세요. 취향이 없는 사람은요, 내가 뭘 좋아하는지 고민을 안 해본 사람입니다. 가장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내가 이미 갖고 있는 것들의 공통점을 찾아보는 것, 그리고 갖고 싶은 것들의 공통점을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최대한 구체적으로 상상하고 모으고 지금처럼 계속 좋아하세요. 저는 핀터레스트에 삶이라는 폴더를 만들었는데 거기에 제가 살고 싶은 집의 이미지를 모아둡니다. 그런 집에 사는 삶을 아주 구체적으로 상상하려고요. 그리고 지금 집은 아주 작고 보잘것없거든요. 근데 신기하게도 분위기나 모양새가 제법 제가 모아둔 사진들이랑 점점 닮아가고 있어요. 제 취향을 자각하고 정돈한 이후부터 생긴 변화입니다. 그리고요, 취향을 단단하게 만들려면 뭔가를 좋아할 줄도 알아야 하지만 거를 줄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내 곁에 사람들과 물건을 함부로 들이지 마세요. 진짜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만 삶을 정돈하고 채우려고 노력하다 보면, 물론 모든 게 내 뜻대로 되지는 않지만 그 고군분투의 과정에서 취향이 자리 잡힙니다. 그러면 정말 내가 상상한 이상적인 삶에 가까워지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일기를 쓰세요. 그 취향이라는 것도요, 내가 뭘 좋아하고 싫어하는지를 아는 건데 그게 자신의 생각을 알아야 가능한 일이거든요. 저는 가장 쉽고 직관적인 표현 방법이 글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일기를 평소에 되게 자주 쓰는 편인데요. 머릿속에 있는 생각은 대체로 정제되지 않은 형태로 얽혀 있어요. 그걸 글로 내뱉는 과정에서 1차적으로 가공하게 되고 그걸 눈으로 다시 확인하면서 2차적으로 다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러면 머릿속에 얽혀있던 생각이 좀 더 명확해져요. 종종 우리는 나도 내 마음을 모르겠어 하잖아요. 근데 그걸 글로 뱉어보면 자기 자신의 생각을 이해하기가 쉬워져요. 그리고 인정하기도 쉽고요. 저는 스스로가 어떤 인간인지 아는 것은 자신뿐만이 아니라 인간을 이해하는 일이라고도 생각해요. 나를 잘 알려고 노력하다 보면 남의 마음도 알 수 있습니다. 사람도 다 거기서 거기에요. 진짜 세상에 정답은 없다고 하지만 어떤 일이어도 대부분 원리는 비슷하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현상을 이해하는 시각이 자라는데요. 그러려면 끊임없이 사유하고 그걸 다시 곱씹고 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돈도 안 들고 제일 간단한 방법이 일기 쓰기예요. 길게 말고 한 줄씩 아니면 한 단어라도 그냥 핸드폰에 쓰세요. 단어 하나에 삶이 엄청 달라질 겁니다. 다섯 번째, 타인의 기준에서 자기를 제한하지 마세요. 이렇게 살다 보면 이제 개성이 생기고 종종 내게 쓴소리를 하는 사람이 분명히 생길 거예요. 너는 너무 자기 주장이 강해, 개성이 세. 사회생활 하려면 어느 정도 수용하고 당연히 둥근 성격을 만들어야겠죠. 맞는 말인데, 근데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 중에도 도를 지나치는 이야기들이 있어요. 자기는 대단한 사회생활 만렙이라도 찍으냐 쉽게 말을 하거든요. 저는요, 타인의 의견을 잘 수용하는 성격도 좋지만 와중에 내게 진짜 도움이 되는 조언인지 아닌지는 가려서 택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제일 조심해야 하는 건 내 생각해주는 척 하면서 그냥 핀잔하는 사람들인데요. 쉽게 말해서 후려치기를 합니다. 되게 많거든요. 이를테면 쥐뿔 그림도 안 그려봤으면서 너 지금 이럴 때 아니야 라고 말하는 친구들이나 어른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게 본인이 생각해도 아, 나 그림은 진짜 아닌 것 같아. 아, 포기해야겠다 하면 미련 없이 빨리 포기하시고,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하고 싶다, 내가 생각하는 것들이 맞다 싶으면 무시하시고 그들의 말에 위축되지 마세요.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해야 하는 거, 내 인생 걱정 다 내가 제일 잘 알고 많이 하는 것들이에요. 남들의 말은 참고만 하세요. 제가 진짜 남들 하는 말 잘 들어가지고 착하게 공부하고 대학 가고 취업해보니까 드는 생각인데요. 그게 내가 해왔지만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은 아니었다는 걸 이제야 알게 됐어요. 타인의 욕망을 내 욕망이라고 착각한 거죠. 그러니까 그걸 구분하세요. 본연의 나다움을 수호하기 위해서 말이죠. 자, 제가 5가지를 정리해봤는데요. 이렇게 살면서 그림을 계속 그리다 보면 점점 사람이 꼬장꼬장해지고요. <laughs> 그림이 자기 자신을 닮아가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영상 초반에 멋진 그림을 그리려면 멋진 사람이 되는 게 먼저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무리해서 나와 어울리지도 않는 그림을 스타일만 따라하는 것보다 자기를 닮은 그림을 그리는 게 좋아요. 왜냐면요. 그림이라는 게 오래만 지속해도 반은 이기는 게임이에요. 진짜로. 저 미대 나왔다고 했잖아요. 1학년 첫 수업 때 교수님이 이 교실에서 그림 계속 그려서 작가가 되는 애들은 3명도 채 안 될 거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진짜 상황이 그래요. 다들 미대 나왔지만 디자인에서 취업은 해도 그림은 안 그려요. 그래서 언제 시작했든 몇 살이든 그리고 있는 상태를 가장 오래 유지하고 있다 보면 그림을 계속 그릴 수 있는 가능성은 더욱 커지는 거죠. 예술하는 사람 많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상상 이상으로 많은 사람들이 자진해서 포기하거든요. 존버는 승리한다는 <laughs> 말이 있잖아요. 포기만 안 해도 진짜 대단한 거예요. 근데 그게 가능하려면 최대한 지치지 않는 템포로 꾸준히 나아가야겠죠. 저는 솔직히 아직도 그림이 안 질렸어요. 한 번도 그림이 지겹거나 하기 싫은 적은 없었어요. 그림을 못 그리게 하는 방해 요소들이 지겨웠지 그림 자체가 미운 적은 진짜 없었던 것 같아요. 심지어 아직도 그릴 때 되게 재밌어요. 나에게 가장 맞는 숨이 어떤 걸까? 다들 그거를 아직 몰라서 내가 뭐를 해야 할지 내 스타일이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그림이 아직 편하지 않은 거는 그런 여러 가지 내가 시도하고 있는 호흡들이 정돈되지 않았기 때문인 거고요. 어떤 숨이 잘 맞는지는 이것저것 해보면 압니다. 정말 숨 쉬듯 편한 방법이 있어요. 저는 지금 제가 그리는 그림이 엄청 저 같아서 편하거든요. 그냥 그게 어색한 일이 아니라 그냥 항상 해오던 나다운 일이라서 호흡은 자리가 잡힌 거죠. 이제 자세만 <laughs> 교정하면 돼요. 저는 제가 진짜 멀리 수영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예술을 하려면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능력도 중요하지만 자신의 본질과 신념을 지켜낼 수 있는 단단함 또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저는 누구처럼 되어야겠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더욱 내가 되어야겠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롤모델을 타인으로 잡지 말고 타인은 참고만 하시고요. 나는 더욱 바라는 내가 되어야겠다라고 목표를 잡으시면 나아가야 할 방향이 보이실 겁니다. 이 영상은 제가 이렇게 살고 있다기보다는 <laughs> 이렇게 살고 싶어서 생각한 것들을 엮어 만든 거예요. 뜻이 통하고 괜찮다고 생각이 드시면요. 같이 열심히 해봅시다. <laughs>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러면 영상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